혹시 며칠 전의 실수나 이미 지나간 기분 나쁜 말 때문에 아직도 속이 끓으시나요? 계율이 엄격한 두 스님이 여행을 하다가 물이 불어난 냇가를 만났습니다. 그곳엔 발을 동동 구르는 한 여인이 있었죠. 그러자 선배 스님이 망설임 없이 여인을 등 뒤에 업고 물을 건너주었습니다. 이를 본 후배 스님은 충격에 빠졌습니다.
수행자가 어떻게 여인의 몸에 손을 댄단 말인가?
그는 화를 꾹 참다가 밤이 되어서야 선배 스님에게 따져 물었습니다.
스님, 아까 어찌하여 여인의 몸을 만지셨습니까?
그러자 선배 스님이 덤덤하게 대답했습니다. 보게나, 나는 그 여인을 아까 냇가에 내려놓고 왔는데 자네는 어찌하여 지금까지 그 여인을 마음속에 업고 있는가? 이미 끝난 일을 마음에 업고 다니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세요. 지혜가 머무는 시간이었습니다.